여러분 혹시 주변에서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저 사람 평소에 운동 정말 열심히 하고 체력도 좋다고 자랑했는데 갑자기 심근경색으로 쓰러졌대. 또는 마라톤 완주할 정도로 건강했는데 심장마비로 갑자기 세상을 떠났어. 네, 정말 안타깝고 충격적인 일이죠. 매일 땀 흘리면서 자기관리를 철저히 하는 누구보다 건강해 보이는 사람들에게 왜 이런 무서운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저는 의사로서 수많은 환자들을 배웠었는데요. 특히 체력이 너무 좋다고 자신하던 분들이 갑자기 심혈관 질환으로 응급실에 실려오시는 안타까운 케이스를 정말 많이 봤습니다. 이런 분들이 혈관에 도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그래서 오늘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마라톤, 등산, 또 아침에 일어나서 열심히 운동하시는 분들이 잘 모르시고 간과하고 있다가 혈관이 다 망가지게 되는 원인, 오늘 잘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육하는의사 가정의학과 전문의 이동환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실제 사례 세 가지 말씀드릴 건데요. 잘 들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60대 남성인데요. 매일 하루에 6 내지 7km를 쉬지 않고 뛰는 강철 체력의 소유자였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가슴을 부여잡고 협심증으로 응급실을 찾아오셨고요. 검사 결과 심장혈관에 스텐트 시술을 해야만 했습니다. 자, 또 다른 분은 50대 남성이었는데요. 철인 3종 경기까지 하실 정도로 극한의 운동을 즐기시는 분입니다. 이분 역시 갑작스러운 흉통으로 응급실에 오셨고 관상동맥이 심각하게 막혀서 스텐트 시술을 받으셨죠. 가장 충격적인 것은 60대 중반의 여성인데요. 일주일에 두세 번 등산을 거뜬히 해내는 건강한 분처럼 보였지만 집에서 심장마비로 급사하셨습니다. 자, 이런 분들은 왜 운동 열심히 하면 건강하다는 상식을 배반하고 갑자기 혈관에 문제가 생기는 걸까요? 그 이유는 과도한 운동 때문에 생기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바로 활성산소입니다. 과도한 활성산소가 혈관을 막히게 하는 원인이 된 것이죠. 먼저 혈관이 막히는 기전을 우리가 좀 알아야 하는데요. 혈관이 막히는 원인은 누구나 다 아시다시피 동맥경화 때문입니다. 혈관에 콜레스테롤이 쌓여서 딱딱하게 굳어지는 현상이죠. 특히 이 나쁜 콜레스테롤로 알려진 LDL이 문제의 주범이라고 알려져 있죠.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순수한 LDL 자체는 무섭지 않습니다. 정말 무서운 것은 이 LDL이 변형되는 것이 문제인데요. 바로 활성산소에 의해서 산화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산화된 LDL이 많아지면서 비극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산화된 LDL은 혈관벽에 붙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면역세포들이 이것을 제거하려고 혈관벽 깊숙이 들어가서 염증을 일으키게 되고요. 그리고 죽상 동맥경화증을 만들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 플라크가 점점 더 커지면서 심근경색증이 생기게 되고요. 또는 플라크가 떨어져 나가면서 뇌혈관을 완전히 막아버리는 것, 이것이 바로 뇌경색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 혈관을 막는 결정적인 방아쇠는 콜레스테롤 자체가 아니고요. 더 중요한 것이 이 콜레스테롤이 산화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콜레스테롤을 산화시키는 것은 바로 활성산소인 것이죠. 자, 그럼 이 활성산소는 왜 생길까요? 우리 몸은 호흡을 통해서 산소를 태워서 에너지를 만듭니다. 자, 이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이 찌꺼기 산소가 생기는데요. 이것이 바로 우리 몸을 산화시키고 노화시키는 주범인 활성산소입니다. 물론 몸에서 이 활성산소가 발생해도 스스로 신체의 항산화 시스템을 이용해서 대부분은 적절하게 조절이 됩니다. 문제는 과도한 활성산소의 발생인 것이죠. 그럼 언제 활성산소가 과도하게 많이 발생할까요? 크게 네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과식입니다. 음식을 너무 많이 먹으면 소화를 위해서 에너지를 과도하게 사용하고 이 활성산소가 많이 생깁니다. 자, 두 번째는 흡연입니다. 담배 연기 자체에 강력한 산화물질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스트레스입니다. 자, 스트레스를 받으면 교감신경이 흥분하고 대사과정이 빨라지면서 이 활성산소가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바로 과도한 운동인데요. 운동을 하면 평소보다 산소 섭취량이 훨씬 더 많이 증가합니다. 산소 섭취량이 증가하는 만큼 에너지를 만들고 남은 활성산소의 양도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자, 마라톤이나 철인 3종 경기 같은 극한의 운동을 하는 분들은 일반인들보다 훨씬 많은 양의 이 활성산소에 노출되는 것이죠. 그래서 매일 쉬지 않고 극한의 운동을 하면서 신체의 항산화 시스템의 처리 용량을 초과해버리면 이 과잉된 활성산소가 남아 돌아다니면서 LDL을 산화시키게 되고 결국 혈관에 염증과 동맥경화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운동이 나쁘다는 뜻은 아니고요. 적절한 운동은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 다 알고 계실 것이죠. 그래서 운동을 하면서도 이 활성산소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고 관리를 하면서 운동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이 활성산소 폭탄으로부터 우리 소중한 혈관을 지킬 수 있을까요? 답은 바로 항산화 관리입니다. 우리 몸의 항산화 방어력을 키우는 것이죠. 활성산소 관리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생활습관 개선과 항산화제 섭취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산화를 막아주는 항산화, 즉 항산화제를 충분히 보충하면서 운동을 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자, 항산화제는 아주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비타민 A, C, E, 글루타치온, 코엔자임 Q10, 폴리페놀 등등 아주 많지만 그 중에서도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바로 비타민 C입니다. 비타민 C는 이 수용성 항산화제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힘을 자랑하는데요. 물에 녹아서 우리 몸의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면서 이 활성산소에게 전자를 내어주고 스스로를 희생하면서 이 활성산소를 안정화시킵니다. 그래서 LDL을 산화시키는 활성산소가 혈관에 돌아다닐 때 비타민C는 일종의 방패막 역할을 해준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단점도 있습니다. 그것은 비타민C를 섭취해도 이 6시간에서 8시간이 지나면서 몸에서 빨리 사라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침 공복에 과도한 운동을 하는 것이 독이 될 수 있는 것인데요. 자는 동안에 비타민C가 몸속에서 사라지고 없는 상태거든요. 자, 이때 과도한 운동을 하게 되면 이 활성산소의 영향을 그대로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가능한 간단한 식사를 하시고 비타민C와 같은 이 항산화제를 챙겨 드시고 운동을 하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물론 가벼운 운동은 괜찮습니다만 과도한 운동은 꼭 공복에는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 비타민C의 일반적인 기초 권장량 약 100에서 200mg 정도로는 이 활성산소를 효과적으로 막아내기 어렵다는 것도 알고 계셔야 하는데요. 특히 과도한 운동을 하거나 스트레스가 심한 분들은 하루에 수천 밀리그램을 섭취하는 비타민C megadose 요법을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고요. 저도 매일 수천 밀리그램의 비타민C를 꾸준히 먹고 있는데요. 그리고 비타민C 이외에도 이 활성산소 관리에 도움을 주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많이 있죠. 이런 여러 가지 항산화제를 함께 드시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그 이유는 항산화 네트워크 때문인데요. 이 항산화제들이 서로 도와주면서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이죠. 그리고 영양제 이외에도 평소 생활에서 항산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한데요. 계절 채소와 과일, 또 통곡물, 견과류 등 컬러푸드를 충분히 섭취하시는 것이 좋고요. 특히 보라색, 녹색, 빨간색 식품이 좋습니다. 또 적절한 운동도 도움이 되는데요. 극한의 운동보다는 적절한 유산소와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서 땀을 약간 흘릴 정도의 중강도 운동은 오히려 우리 몸의 자체 항산화 시스템을 활성화시킵니다. 그래서 매일 1시간 이내에 최대 심박수의 70%를 넘지 않는 수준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충분한 수면과 휴식도 아주 중요한데요. 수면은 우리 몸이 활성산소로부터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는 시간이 됩니다. 7시간에서 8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고강도 운동을 한 후에는 반드시 휴식을 통해서 몸이 회복할 시간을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오늘은 이 과도한 운동과 혈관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체력이 좋다고 자신했던 분들이 심장마비로 쓰러지는 이유는 단순히 이 콜레스테롤이 높아서가 아닙니다. 바로 과도한 운동으로 인해서 폭발적으로 늘어난 이 활성산소를 제대로 관리하지 못했기 때문인 것이죠. 이 활성산소가 LDL을 산화시켜서 혈관을 막는 무서운 플라크를 만든 것입니다. 자, 운동은 건강을 위한 최고의 수단이지만 활성산소 관리가 병행되지 않으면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꼭 명심하시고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주변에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하는 친구나 가족들에게도 이 영상을 꼭 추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